그리고 또 우리나라의 문제가 뭐냐. 지금 뭐 환율에 따라서 뭐 28,000불이다 뭐다 그러는데 이게 3만 불의 벽을 넘지 못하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직장 안 구해지지. 그러니 어떻게 연애하는 애인이 있어도 결혼하자는 얘기 안 나오잖아요. 부모한테 얹혀 사는데 어떻게 결혼하자고. 직장다운 직장을 못 얻. 그게 또 저출산이 됐어요. 물론 라이프스타일하고도 관련이 있지만 지금 2017년부터는 우리의 그 생산 가능 인구가 이제 절대적으로 줄어들고 있습니다. 그거를 이제 문자를 쓰면 demographic cliff라고 해요. 인구 구조가 이제 벼랑 끝에 선 겁니다. 거기다 또 있어요. 부자는 계속 부자되고 가난한 사람은 가난을 벗어날 길이 보이지 않고 양극화 현상인데, 세계적인 양극화 현상인데 우리나라가 제일 빨리 그렇게 되고 있어요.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보다 나쁘진 않은데 이 양극화의 속도가 이렇게 될 때 우리 사회가 과연 건전하게 공동체가 유지될 것이냐. 거기다 또 있죠. 이념 갈등, 지역 갈등, 거기다 북핵 위협에 남북 대결, 남남 갈등, 그리고 무슨 문제가 나오든 진영 논리입니다. 딱 갈라서 가지고 내 편, 내 편. 한쪽에 안 서면 줄 잘못 서면 이건 병신이 되기 때문에 어느 쪽에도 일단 줄을 서놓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중도 세력이 없고 거기다 중산층이 약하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게 우리 처지가 너무 불쌍하게 보이는데 사실 세상에 문제없는 나라가 어디 있겠습니까? 제가 너무 자학적으로 표현을 한 것 같은데 이 밖에서 보는 한국은 이게 멋진 나라입니다. 저는 이 팔자가 이 역마살이 있어서 그런지 해외 생활을 14년을 했지만은 서울에 들어와서도 한 달에 서너 달은 꼭 나가서 뭐 놀러 나가는 게 아니라 뭐 놀러 나가는 부분도 있지만은 그 일과 연관돼서 이렇게 다니게 됐어요. 이제 많은 사람을 만났는데 한국은 지금 참 멋진 나라가 됐습니다. 대단한 나라가 됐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2차 대전이 끝나고 우리나라 수준의 민주화와 이 산업화라고 그러나요? 이걸 동시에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은 나라는 대한민국 하나예요. 미국이 2차 대전이 끝나고 수많은 전쟁에 개입했습니다. 지기도 하고 이기기도 하고 우리나라에선 무승부였죠. 근데 미국이 개입해서 유일하게 성공한 나라가 우리나라예요. 그 정도로 이제 우리가 밖에서 보던 훌륭하게 봅니다.